옛날에 서구에서 사용하던 죽음의 기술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아르스 모리엔디라는 말인데, 이거는 이제 옛날 사람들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닥쳐온다라는 현실을 바라봤을 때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것을 맞이해야 될까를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잘 죽는 방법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옛날 중세 때 사람들이 생각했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아르스 모리엔디 그러면 대개는 중세 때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면서 생각했던 생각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죽음의 의미도 새롭게 생각하고 죽음에 대해서 준비하는 방법도 새롭게 생각해야 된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됐습니다. 우선 가장 큰 변화를 생각해 보죠. 중세 때에는 대부분의 사람이 이제 믿는 사람들이라고 유럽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어요. 실제로 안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았지만 다 믿는다고 생각을 한 거죠. 세례를 받으면 다 믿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어리석은 생각에 그냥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들이 진짜로 믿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대개는 연옥에 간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없는 생각들을 한 것이죠. 성경에 연옥에 관한 관념이 없는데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발전시킨 것이 중세의 잘못된 관념입니다. 그러니까 중세 때 나타난 죽음의 기술들은 대개는 연옥에 갈 것을 대비하는 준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굉장히 무섭게 다가왔던 것이죠. 종교개혁이 오면서 이제 이것이 완전히 달라지게 됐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인간의 타락 때문에 우리에게 오게 된 자연적인 악의 하나이다 라고 하는 건 분명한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였습니다. 인간의 타락이라는 것이 없었으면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주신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면전에 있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음을 두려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게끔 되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중세에는 죽음을 두려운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이 그랬던 것이죠. 그런데 종교개혁이 되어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는 사람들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물론 인간의 죄 때문에 죽게 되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 앞에서 감사하지만 또 우리가 우리 안에 남아있고 우리가 범하고 있는 죄를 생각할 때 죽음 앞에서 우리 자신들이 회개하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삶을 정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여태까지 다른 사람 앞에 잘못했던 것, 하나님 앞에 잘못했던 것을 될 수 있는 대로 회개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이죠. 그러나 그것과 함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구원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영광을 바라는 마음을 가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좀 더 강조되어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주신 구원에 대한 확신을 마음속에 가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면서 영원토록 사는 삶이 어떤 것인가? 내세를 좀 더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 다음에 우리에게 주어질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므로 죽음을 준비할 때 우리의 삶을 정리하고 다음에 우리의 죄악을 회개한다는 점에선 중세하고 비슷한 점이 있었지만 그것조차도 두려워하면서 어찌 될지를 몰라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용서를 하셨으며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을 다 받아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참으로 믿는 믿음 가운데서 그 믿음을 더욱더 확실히 하면서 회개하면서 이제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는 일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개신교의 장례식은 오히려 승리의 장소가 되어졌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장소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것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예요. 어두움과 칙칙한 분위기가 우리의 장례식을 좌지우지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죄 때문에 죽는 일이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음에 대한 승리가 우리에게 왔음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있음에 대한 소망이 넘치는 생각들이 우리에게 있게 되어지고 그 다가오는 미래를 바라보며 준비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상당히 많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한테서 오늘날 나타나고 있는 이상한 문제점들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현대에 와서 대개 죽음의 심리학이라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데요. 어, 죽음의 심리학 가운데서 제일 유명한 책에 의하면 일반적으로 한 다섯 단계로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을 요약해서 세 단계로 얘기하면 죽음에게 우리에게 올 때 우리들은 그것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어서 부정하는 단계가 맨 처음에 있고요. 그 다음에는 무언가 바긴을 하려고 하는, 협상을 하려고 하는 태도가 나타나고, 이를테면 요번에 살려주면 우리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뭐 이런 태도가 나타나죠. 그리고 나서 체념하는 단계로 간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얘기로 나타납니다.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이 그런다고 하는 것은 다 있을 수 있는 건데, 믿는 사람들조차도 다 비슷한 단계를 겪어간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것이 죽음의 기술을 잘못 적용한 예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일에 우리도 죽음이 우리에게 올 때 맨 처음에는 부정을 했다가 나중에는 바긴을 하려고 하면서 하나님이 이번에 살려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결국 안 되니까 체념하는 모습을 가진다면 이거는 진정 신앙인의 태도로 죽음의 준비를 하고 죽음의 기술을 가진 사람답게 하는 것이 아닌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음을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주시는 장래의 영광을 기쁨으로 바라보면서 죽음이 우리에게 닥쳐오는 그 순간서부터 기쁨 속에서 죽음을 준비하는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을 믿는 사람들의 죽음의 기술은 기본적으로 구원의 확신에 대한 마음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기뻐서 죽음이 우리에게 올 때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승리를 선언하면서 오히려 당당하게 죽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어느 순간에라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음에 대해서 이미 승리한 사람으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람다운 기쁨을 누려나가는 사람으로 죽음을 맞이할 때 진정한 죽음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